그래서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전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위기가 좀 저러면 아주 길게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영성 작가인 그 헨리 나우엔, 이번 달에 우리가 읽을 책 가운데 죽음 가장 큰 선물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2년 전에 자기 죽음을 앞두고 이 책을 쓰게 된 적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책 속에서 죽음 이후의 세계가 과연 어떤 세계냐, 그리고 또 죽음 이후에 우리가 절대자라는 존재를 우리가 어떻게 만날 것인가. 그러면서 그의 책에서 이 이야기로 어느 한 엄마가 태중에 이낭성 쌍둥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난성 쌍둥이가 엄마 태 속에서 서로 대하는 이야기로 이야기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난성 쌍둥이니까 오빠는 남자아이고 여자아이는 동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동생은 엄마 뱃속에 다른 세계가 있다고 하는 부활을 믿는 것이고, 그리고 이 오빠는 이 태중에 그냥 있자, 얼마나 태중이 따뜻하고 그 다음에 먹을 것 다 공급되어지는 곳이 아니냐, 이 두 사람의 논증으로 부활이 있음과 없음을 증명해주고 가는 그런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 동생이 오빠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태 밖에 다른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오빠가 막 야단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너 그런 소리 어디서 들었느냐? 그런 상상력이 어디서 발휘되는 것이냐 하고 핀잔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빠가 여기 어두웠다고 하는 것 하나 단점 이외에 얼마나 따뜻하냐. 그리고 또 엄마가 먹는 것이 우리에게 양식이 되어서 필요를 따라 다 채워주는 것 아니냐. 여기 우리가 만족하고 살자 이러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을 인정하는 이 여동생은 오빠의 그런 저항에도 다시 이야기를 꺼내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엄마의 태 밖에 좋은 세계, 여기 우리 마음대로 움직이고 뛰어놀지 못하지 않았냐. 그 뛰어놀 수 있는 아름다운 세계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 역시 그 오빠가 야단을 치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기에 굴하지 않고 정말 부활을 믿는 이 여자아이는 자기 오빠 보고, 오빠, 나 엄마가 보고 싶다.
태 밖으로 가야 엄마를 볼 수 있지 않느냐. 그리고 엄마를 엄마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난 엄마가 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 오빠가 이 뚱딴지 같은 소리, 무슨 소리 그런 소리를 하느냐고 또 막 야단을 치고 윽박지르는 거죠. 엄마가 어디 있어? 그냥 우리 여기 있으면 만족하자. 우리 여기 있으면 얼마나 따뜻하고 일 안 해도 되고 노동 안 해도 되고 그냥 엄마 태 안에 모든 만족이 있지 않느냐 이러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여기에 굴하지 않고 이 여동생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때로는 이 엄마의 배가 쪼여오지 않느냐. 그때 난 너무 아프다. 그리고 나는 너무 힘들다. 이러는 겁니다. 그 정도 아픔이야 오빠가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 여동생이 우리가 이 태 밖으로 이 쪼여온다라고 하는 것은 태 밖으로 나가라는 것이 아니냐. 광활한 땅으로 우주 안으로 어머니를 볼 수 있는 곳으로 나가라고 하는, 준비하라는 것 아니냐. 이런 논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오빠는 죽음 이후의 세계를 믿지 않는 것이고 여동생은 죽음 이후의 세계를 믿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로부터 헨리 나우웬은 죽음은 우리 인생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이다. 우리 태중에 있다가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엄마를 엄마라 하고 아빠를 아빠라 하고 이 광활한 땅에 하나님이 이 주신 땅에 우리가 뛰놀 수 있고 온갖 모든 것이 놀이터이고, 그러다가 이 우주라고 하는 것은 어머니의 태와 같아. 그리고 이 우주라고 하는 땅덩어리는 결국 어머니의 태다. 여러분들이 이 어머니는 생산성이, 자식을 놓고 이런 생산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 이 자연 속에서도 어떻게 뭐 그 벼가 있고 콩이 나오고 다 우리 다 그거 먹고 살지 여러분 않습니까? 그러다가 우리가 이 땅 위에 70이면 70, 80이면 80이라고 하는 이 세월, 이 어머니의 태에서 우리가 살다가 이 자연이라고 하는 이 태는 어머니인데 이 자연이라고 하는 태에서 살다가 우리가 또 출애굽을 해야 되는데 이 태에서 나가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태로, 우리 주님의 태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곳은 바로 근심도 걱정도 눈물도 이별도 아픔도 질병도 장애도 없는 완전한 세계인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하나님의 태로 들어가는 것이 죽음이다. 그러니 얼마나 큰 선물이냐, 얼마나 놀라운 선물이냐, 얼마나 죽음이 아름다운 것이냐, 얼마나 하늘문이 열려지고 하늘의 태, 우리 인간의 여자분들이 아기를 임신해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넘어져도 때로는 쓰러져도 때로 교통사고를 입어도 그 태가 가장 안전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죽음이 임하여 하늘의 태가 열리고 하늘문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태 속에 들어갔을 때 정말 그 나라는 안전한 곳이죠. 그 영원한 세계는 정말 안전한 곳이죠. 그러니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 하나님의 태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죽음이 끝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아무리 많은 사람이라도 죽으니까 티끌 하나 가지고 가지 못하는 것을 봤습니다. 죽음의 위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아무리 권세자더라도 명예를 가졌다 할지라도 죽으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 박정희 대통령 얼마나 여러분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죽고 나니까 그 영예들이 청와대 쫓겨나가서 갔을 때 그 흐르는 눈물을 우리가 권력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죽고 나면 다 끝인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지식을 깨트려보는, 어떤 정말 하늘을 깨트려보는 그런 지혜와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솔로몬의 말대로 죽어버리면 끝인 겁니다. 아무것도 여러분 아니라고 하는 저기 사실입니다. 아름다움도 건강도 그렇지 않습니까? 생명이 있는 한 아름다움이지 죽고 나게 되면 바로 썩는 것입니다. 바로 송장인 것입니다. 바로 없어지는 거예요. 아무런 힘을 못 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린도전서 15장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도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부활 없이 우리가 죽게 되면 먹고 마시자 이렇게 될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이 없다면 뭐 사랑이 무슨 사랑이고 진리가 무슨 사랑이고 왜 우리가 참고 살고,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빼앗아도 못 사는 세상에 뭘 베풀고 살고 그러는 것입니까?
그러나 우리가 부활이 있는 이유는 바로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 죽여버리자, 십자가에 죽여버리자. 그러면 부활이고 영생이고 오늘 이 시대를 혼란하게 하는 것 끝장이다. 죽이면 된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그러나 부활이 없으면 승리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불의가 진리를 짓밟았을 때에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다시 살아나고 불의는 죽어야 된다는 것을 역사에 입증시키기 위해서 부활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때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진리가 영원하다. 그 다음에 또 사랑이 영원하다. 정의가 영원하다. 정말 진리가 진리로 영원하고 사랑이 사랑으로 영원한 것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이거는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진리가 의에 밟혔지만은 진리가 진리되게, 그래서 진리가 영원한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정의가 정의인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사랑이 사랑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부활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톨스토이가 말하였던 그런 부활이 부활신앙을 기독교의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또 자연계에, 그죠? 뭐 씨를 뿌리고 뭐 꽃이 피고 우미 트고 열매 맺고 겨울이 오게 되면 뭐 이런 형태의 회생이라고 한다든지 우리 유교에서 환생, 불교에서 말하는 그런 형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도 지금 우리가 철쭉 피려고 우리 준비 다 되어 있어서 곧 우리가 뭐 꽃필, 이 벚꽃이 꽃피, 그 다음에 이 뒤편으로 우리 가면 어떻습니까? 목련이 이제 활짝 피어 있습니다. 또 이 뒤편으로 가게 되면 매실나무들이 많이 심겨진데 매실꽃이 지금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겨울에 동면 상태가 되어 있다가 죽은 것 같다가 봄이 되니까 봐라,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피지 않았느냐. 이런 형태의 사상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부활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윤회사상, 초대교회는 물론 나비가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죠? 번더기이죠. 그래서 뭐냐면 번더기에서 나비가 날고 나비가 알을 놓고 알이 애벌레가 되고 애벌레가 번더기 되어 번더기가 깨서 나비 된다. 이거는 윤회 사상이지 이거 역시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초대교회에도 영원 불멸설이라고 해서 우리가 영원히 사람이 죽게 되면 영혼만이, 마음만이 이게 영원하지 육체는 썩지 않았냐.
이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옛것이 발전하는 나의 나쁜 성품이 예수 믿어서 조금 조금 진화해 가지고 새 것이 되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죽었다가 부활한 것도 기독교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정신은 아닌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예표요 그림자는 될 수 있지만은 다시 부활해가지고 다시 아파하고 다시 병들고 다시 고통스럽고 다시 죽고, 이게 부활이 아니잖아요. 기독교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옛것의 진화나 옛것의 발전이 아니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없어졌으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도다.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창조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는 것, 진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느 발전 과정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번더기가 납이 되어 있는 그런 윤화의 과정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저게 있는 것입니까? 아, 정말 나는 오늘 본문에 여러분 그리스도를 알고자 한다. 부활의 권능을 알고자 한다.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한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게 되면 자기 자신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저게 보지 않습니까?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러 하노라. 그러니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소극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다 죽게 되게 되면 그냥 영생이 이루어지고 부활이 이루어진다. 바울은 십자가와 부활은 불가분간의 밀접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누군지를 내가 알고자 하고 부활의 권능이 뭔지를 알고자 하고 그 다음에 그의 고난의 참여함이 무엇인지를 알고자 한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죽은 자 죽으심으로 그가 죽으셨기 때문에 그를 본받아, 십자가를 본받아 어떻게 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러 한다. 이건 아주 적극적인 겁니다. 아주 능동적인 것입니다. 부활에 이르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 믿다가 죽게 되게 되면 그냥 하늘나라가 임하는 이것이 아니라고 하는, 부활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십자가를 본받아 이 땅 위에 살면서 십자가의 삶을 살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루려고 한다. 그러면서 내가 앞만 바라보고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다른 박질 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헨리 나우웬의 책에도 마지막에 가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3절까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 우리가 이미 부활을 믿는 자는 이 땅 위에 엄마면 엄마로서의 고난의 삶을 살아 내 자식들이 엄마의 희생을 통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본받아 엄마의 열매를 통하여 엄마의 헌신을 통하여 내가 죽은 자 가운데 부활에 이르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가정에서도 예수 믿다가 어느 한 사람이 죽게 되게 되면 뭐 말썽 이기고 속 썩이고 자식들 속 썩이고 아내 속 썩이고, 야 시원하다. 안 계시니까 이렇게 집안 편안하다. 이건 잘못한 거죠. 바울이 오늘 하고자 하는 말은 정말 엄마로서의 헌신, 아버지로서의 헌신, 십자가를 본받아 살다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 헌신이 그대로 남아, 헌신의 흔적이 남아, 헌신의 영혼이 와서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자, 기도하며 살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자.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의 십자가를 본받아, 그의 헌신의 삶을 본받아 나는 죽은 자 가운데 부활에 이르러 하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부활 신앙을 가졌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살다가 아무렇게나 영생하는 그것이 아니고 이미 부활이 확정되어 있는 사람은 교회 공동체에도 기도의 십자가의 삶을 살다가, 기도의 삶을 살다가, 헌신의 삶을 살다가 내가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의 이름으로 내가 십자가의 삶을 살 때 십자가의 흔적이, 십자가의 정성이, 십자가의 사랑이 오고 오는 교우들이 10년 후에 50년 후에 어느 장로님의 기도 때문에, 어느 장로님의 헌신 때문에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우리 권사님 날마다 이 계단을 닦고 닦다가 그의 사랑의 흔적이, 수고의 흔적이, 십자가의 흔적이 후대에 살아있어. 그래서 후대 사람들이 부활에 이르러 하노라. 여러분, 이런 신앙으로 살아가는, 이런 헌신으로 살아가는, 이런 부활 신앙을 가지고 부활의 삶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불러